윈도우 OS 재설치가 필요할 때 반드시 알아두어야 하는 사용 중인 컴퓨터의 윈도우 시디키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작업 표시줄 하단 검색을 클릭하고 검색에서 명령 프롬프트 씨엠디를 입력합니다. 열기를 클릭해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합니다. 브라우저에서 cocojuan 블로그 천이백이 번에 들어가서 삼 번 명령 프롬프트에서 윈도우 십일 제품키 찾기에서 첫 번째 네모칸에 있는 텍스트를 드래그해 컨트롤 C를 눌러 텍스트를 복사합니다. 다시 명령 프롬프트로 돌아와서 컨트롤 V를 눌러 명령어를 복사합니다. 이제 엔터키 입력 후 잠시 기다리시면 사용 중인 윈도우 시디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시디키는 윈도우에 문제가 생겨 재설치 또는 부팅이 안될 때 반드시 필요하니 휴대폰으로 조금 전 확인한 윈도우 시디키를 사진 찍어 메모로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코코쥬안입니다.